영광군청사 주차장에 불법 설치한 SRF 반대 대책위 천막, 행정대집행 예고. 군, 수개월 동안 군청사 방문 군민에게 주차장 불편 초래, 현저히 공익을 해칠 것으로 인정. 오일과 십오일 두 차례의 자진 철거 계고장 발송, 원상회복을 위한 조치 없었다. 삼 차 계고장. 이십팔 일까지 원상회복 없으면 이십구 일부터 불시에 행정대집행 실시 가능, 철거비용 청구하겠다. 장영진 의원, 주차장을 광장으로 발언, 총무과장에게 유도신문하듯 광장 표현 이끌어낸 의도는? 군 관계자, 주차장 맞다. 명확한 입장 표명, 영광군청의 공식적인 광장으로 설정된 공간은 없다. 영광군청이 열병합발전소 SRF 연료 사용 반대 대책위가 군청사 주차장에 불법으로 설치한 천막에 대해 행정대집행 계고서를 지난 이십육 일 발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청은 지난 오일과 십오일 두 차례에 걸쳐 자진 철거를 명령했으나 대책위가 아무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아 강제 철거라는 고강도 카드를 꺼낸 것으로 보입니다. 대책위는 수개월 동안 군청사 주차장에 불법 천막을 설치해놓고도 군민의 불편사항은 아랑곳하지 않고 천막 안에서 음식물 취식 행위와 음주 정황, 군 승인 없는 전기 무단 도용 등으로 군민들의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군청은 행정대집행 계고서에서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팔십삼 조 원상복구 명령 등을 위반한 천막에 대해 지난 이십 일까지 자진 철거를 명령했으나 현재까지 이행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로 인해 불법 천막이 장기간 무단으로 방치되어 군청을 방문하는 민원인의 불편을 초래하였고, 이를 방치하면 현저히 공익을 해칠 것으로 인정되므로 이십팔 일까지 자진 철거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군청은 이십팔 일까지 원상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관련법에 따라 영광군에서 직접 대집행하거나 제삼자로 하여금 대집행하게 하고 구상권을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 관계자는 가급적 기간 내에 자진 철거가 될 수 있도록 해당 단체와 협의하겠다며 만약 단체가 이행하지 않으면 이십구 일부터 불시에 강제 철거를 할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광군의 조치는 수개월째 방치된 불법 천막임에도 지역 정서와 감정을 고려하여 최대한의 호의를 베풀어 자진 철거를 유도했으나 행정명령의 이행 거부와 법 위에 군림하고 호의를 권리로 착각한 듯한 사회단체의 행동에 경종을 울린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장영진 의원은 지난 이십육 일 오전 군의회 정례회 본회의장에서 군청사 내 주차장을 광장이라고 발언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장 의원은 군청 총무과장에게 질문하는 과정에서 군청사 내 주차장이 광장이라는 답변을 듣기 위해 총무과장을 유도신문하는 듯한 질문으로 총무과장으로부터 광장이라는 표현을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영광 뉴스앤티브이 취재 결과 군청사 내 주차장은 광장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장 의원의 순간적인 질문에 총무과장이 혼돈했던 것으로 생각된다며 통상적으로 군청사 내 주차장을 주차장 광장이라고 부른 것뿐이라며 엄연한 주차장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그는 군청사 내 주차장은 공공기관 시설물 관련 보험에도 주차장으로 등록되어 있다며 광장이 아니라 주차장이라는 사실을 재차 밝혔습니다. 장 의원이 주차장을 광장으로 둔갑시킨 이유는 공론의 장이라는 점을 부각시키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 군 관계자는 만남의 광장에서 주민 자유 발언이 가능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나아가 군 관계자는 영광군청의 공식적인 광장으로 설정된 공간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영광 뉴스앤티브이 이규빈이었습니다. 늘 군민의 편에 서서 군민과 함께하는 영광 뉴스앤티브이가 되겠습니다. 영광 뉴스앤티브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전화와 이메일, 에스엔에스로 이십사 시간 소통하겠습니다. 영광 대표 언론사인 영광 뉴스앤티브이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모든 국민들에게 감사드립니다.